자녀가 있으신 분이면 더 잘 이해할 거고요. 자녀가 없더라도 언젠가는 뭐 결혼해서 아주 이쁜 아이를 낳을 생각을 누구나 하잖아요. 그죠? 이렇게 생각해 보자고요. 본인에게 너무나 이쁜 아이가 생겼어요. 너무나 소중하고 사랑스러운, 너무나 눈에다도 안 아플 것 같은 그런 소중한 아이가 생겼어요. 그런 아들, 딸이 생겼다고 생각해 보세요. 기왕이면 자신의 성별에 맞춰서. 그렇게 너무나 사랑스러운 아들이, 너무나 모든 것을 다 해주고 싶은 그 자녀가 어느 순간 돌아보니까 내 어린 시절 그 자리에, 그 환경에서 그 내가 살아온 길을 그대로 걸어오고 있어요. 그걸 알게 됐어요. 그런데 이걸 부모인 내가 그냥 지켜볼 수밖에 없어요. 그렇다면 그 아이를 보는 본인의 심정이 어떨 것 같아요? 어떠실 것 같아요?